안녕하세요. 슈퍼맨TV의 슈가맨입니다. 오늘 이게 하도 이 게임이 광고에 많이 나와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재밌어가지고 하는 게임입니다. 제가 애벌레 게임을 올렸었는데 이 게임 보시면 애벌레 게임하고 비슷해요. 이렇게 먹고 이렇게 길어져가지고 뭐 이런 걸 먹고 이렇게 길어져가지고 길어지는데 상대방한테 부딪히면 죽습니다. 이 애벌레 게임하고 엄청 비슷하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임이 재밌습니다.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재밌어져가지고 심심할 때 하기 딱 좋네요. 뭐 그래가지고 이렇게 레벨업도 많이 하고 이렇게 차도 이렇게 앞에 다는 차도 이렇게 아이템을 많이 얻으면 바꿀 수 있고요. 이렇게 먹는 양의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더라고요. 이게 지금 이거 초록 연두색 풀잎도 있고 초록색 진한 초록색 풀잎도 있고 당근 풀잎도 있고 많잖아요. 그리고 누굴 죽이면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애벌레 게임처럼. 좀 솔직히 재밌네요. 네. 아무튼 네. 제가 지금 1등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1등이에요. 지금 제가 초록색이거든요. 저는 42 풀잎에 지금 이 밭 풀잎에 49, 50%를 차지했고요. 자, 여기를 일단 이렇게 먹어주면 계속 쭉쭉 커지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얘도 이렇게 죽여주면은 되는데 이렇게 자기 몸통에 부딪혀도 죽으니까 컨트롤을 열심히 잘 해야 됩니다. 0%인 사람도 있어요. 0.1%인 사람도 있네. 자, 제가 79, 80%를 차지했고요. 일단 뭐야, 끝났네. 시간 제한이 있나봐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이템도 많이 모으고 재밌어요. 네. 네, 시간 제한이 있는 걸로 봐서는 최대한 제가 1등을 할 수 있게 빨리 커야겠네요. 레벨업도 빨리 하고. 일단 레벨업을 했고요. 바로. 일단은 남는 부분 없이 끝쪽부터 잘 먹어줘야지 이따가 남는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.
일단 아까하고는 다른 맵 같네요. 보니까 누구 벌써 한 명 죽은 것 같고요. 제가 또 저번에 애벌레 게임을 오늘 올렸는데 이 게임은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오늘 될 수 있고 내일 될 수 있고 다음 주가 될 수 있고 한 달 뒤가 될 수 있으니까 아무튼 그냥 저번에라고 하겠습니다. 언제 올라갈지 몰라도 그냥 애벌레 게임 그냥 저번에라고 할게요. 아무튼 애벌레 게임에서 게임 제가 저번에 했었는데 그때 제가 그래도 네, 못하지는 않았잖아요. 네. 근데 이 게임 그때의 실력이 아직 남아있는지 계속 1위를 하네요. 아무튼 이렇게 줄줄 커가지고 얘 정도는 가둬두고 이제 먹으면 죽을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. 옆으로 최대한 바짝 가지고 일단은 57%를 차지했어요. 아, 타임이 13초 1이 이렇게 있네. 일단은 그럼 최대한 타임 끝나기 전에 최대한 1위를 빼앗길 순 없으니까. 자, 이 게임은 그래도 부스터가 없어가지고 좀 느려요. 자, 게임 오버. 자, 일단 새로운 보라색 차? 아, 차를 또 제가 얻었거든요. 이렇게 차가 또 있거든요. 있는 대로. 일단 이 차가 제일 멋있어 보이니까 이 차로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나간 다음에 이걸 좀 엿다가 치울게요. 이걸 좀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치우고, 그 다음에. 아, 그리고 당분간은, 네, 게임을 할 때, 여기 캠이 없고, 그냥 화면 녹화만 하겠습니다. 그냥, 네, 제가 캠 하는 법을 좀 배우면 그때 하겠습니다. 캠 하는 법을 잘 몰라가지고, 나중에 캠 하게 되면 했습니다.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 게임이 아니면, 게임은 제 캠이 안 나옵니다. 그렇게 알아주시고, 일단은 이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은근 한 판이 좀 짧아가지고, 네, 애벌레 게임 할 때는 막 두 판밖에 안 했는데, 이 판은 은근 게임이 한 판 할 때 짧아가지고, 세 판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, 내가 나한테 부딪혀서 죽었다.
네. 이번엔 진짜 실수로 죽은 거니까 이번 딱 한 번만 할게요. 딱 한 판. 이게 한 판에 2분짜리여가지고 한 판 더 해도 10분밖에 안 되니까, 네, 영상으로 편집해가지고 좀 자르면 한 5분 안 돼도 한 광고가 한 30초였으니까 하면, 네, 10분은 안 될, 10분도 안 돼가지고, 10분도 안 되니까 한 판 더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! 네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도 잊지 마세요.